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프랑수아 모리아크의 테레즈 데케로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프랑스 작가 프랑수아 모리아크는 천팔백팔십오 년 보르도에서 태어납니다. 홀어머니 밑에서 어려서부터 엄격한 가톨릭 신앙 분위기 속에서 성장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스무 살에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파리로 가서 본격적인 작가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작가로서 그는 심리소설의 전통을 이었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통과 한 인간의 자유를 주제로 다양한 작품을 남겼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파시즘 비판 활동을 하기도 했던 사회 참여형 작가였죠. 천구백오십이 년에 노벨문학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테레즈 데케루는 천구백이십칠 년에 발표된 작가의 대표작입니다. 제목은 소설의 주인공 이름에서 따왔죠. 남편의 독살을 시도한다는 다소 충격적인 내용으로 실제로 있었던 까바니 사건을 모티브로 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프랑수아 모리아크가 심리소설의 전통을 잇는 대가로 평가받게 만든 작품 중 하나죠. 테레즈라는 한 인간의 내면을 깊숙하게 들여다보면서 전통적 사회 관습과 충돌하는 개인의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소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인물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테레즈 데케루라는 여자입니다. 그녀의 남편은 베르나르라는 남자죠. 베르나르에게는 아버지 다른 동생 안이 있는데 안과 테레즈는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그런가 하면 안의 연인인 장이 등장하고 있죠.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입니다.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레즈 데케로란 여자는 남편 베르나르를 독살하려 한 혐의로 당국의 조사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 자신의 부인과 남편 베르나르의 유리한 증언 덕분에 결국 테레즈는 공소기각 처분을 받고 풀려나게 되죠. 베르나르는 아내가 자신을 독살하려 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자신과 가문의 명예 때문에 이를 부인한 것이었습니다. 테레즈를 찾아온 정계에 몸담고 있던 아버지 제롬 라로크는 이런 일로 딸이 연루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명성에 흠이 되었기 때문에 이를 불쾌하게 여기죠. 그러면서 테레즈에게는 앞으로 반드시 행복한 부부의 모습을 연출하라고 합니다. 테레즈는 베르나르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가 물어올 질문들에 대한 답을 마음속으로 준비하며 과거의 일들을 떠올리죠. 고등학교 시절 테레즈는 똑똑한 학생이었고 남자나 연애에 대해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집안 간의 암묵적인 약속에 의해 그녀는 데케로 집안의 베르나르와 언젠가는 결혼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당시 그녀와 가장 친했던 친구는 안이라는 몇 살 연하의 여학생이었고 안은 베르나르의 새 아버지 딸이었죠. 테레즈와 안은 그다지 공통된 관심사는 없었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만날 정도로 깊은 친분을 유지했습니다.
얼마 후 테레즈와 베르나르는 결혼을 하고 이탈리아로 신혼여행을 가는데 테레즈는 남편과의 부부관계에서 큰 즐거움을 얻지 못했죠. 그들의 신혼 시절에 베르나르의 집안에 큰 골칫거리가 생기고 마는데 안이 장 아제베도라는 유대계 하층민과 사랑에 빠진 것이었습니다. 테레즈는 장에 대한 강렬한 사랑을 이야기하는 아내 편지를 받고 그녀를 낯설게 느끼죠. 그러면서 안이 느끼는 이런 열정적인 사랑을 자신은 느끼지 못한다는 사실에 거부감마저 가지게 됩니다. 그녀는 베르나르에 대해서 별다른 애정을 느끼지 못했고 그와의 부부관계에서도 즐거움을 얻지 못하지만 아이를 가졌죠. 베르나르 집안에서는 안과 장의 관계를 끊어버리기 위해 테레즈가 장을 만나 잘 설득해 줄 것을 원하고 안을 데리고 잠시 여행을 떠나기로 합니다. 이런 사실을 모르는 안은 테레즈에게 여행을 따라는 가겠지만 집에 돌아오는 길에 가출을 해 장에게로 갈 것이라고 암시하죠. 안이 여행을 간 사이 내키지 않지만 임신한 몸으로 장을 만난 테레즈는 그가 상당히 매력적인 사람임을 깨닫고 도리어 호감을 가지고 여러 번 그와 만나게 됩니다. 장은 안과 가볍게 만나고 있을 뿐 그렇게 깊은 사이는 아니라며 그녀와 헤어지겠다는 편지를 안에게 보내죠. 편지를 받은 안은 먼 거리를 걸어와 장을 만나려 하지만 장은 이미 파리로 떠난 후였고 테레즈는 이후 이따금 그를 떠올립니다. 한편 테레즈의 남편 베르나르의 건강은 조금씩 악화되고 있었고 그는 극약인 비소를 극미량 사용하는 파울러 용법을 처방받습니다. 테레즈가 딸 마리를 출산하고 얼마 후에 마노라는 곳에 큰 불이 나고 이 소식에 흥분한 베르나르는 착각해 비소를 적정 용량보다 과다 복용하고 맙니다. 이 때문에 베르나르는 구토 증세로 괴로워하고 이를 지켜보던 테레즈는 남편을 인생에서 제거할 계획을 세우죠. 그녀는 처방전을 위조해 베르나르가 먹는 양의 비소량을 늘리고 그는 결국 병원에 실려가게 되는데 처방전을 수상히 여긴 사람들에 의해 테레즈가 범인으로 지목됩니다. 그리고 나서 조사를 받은 테레즈는 그녀 자신의 부인과 베르나르의 우호적인 증언으로 공소기각 처분을 받고 풀려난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베르나르와 테레즈는 사건 이후 다시 만났지만 베르나르는 그녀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고 테레즈는 자신의 행동을 해명할 기회를 놓칩니다. 두 사람은 서로 전혀 사랑하지 않지만 남의 이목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끔찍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고 딸 마리에 대한 양육권마저 빼앗긴 테레즈는 새장에 갇힌 느낌을 받습니다. 베르나르는 동생 안이 적당한 혼처를 찾아 결혼한 후에 테레즈를 내보내주겠다 하고 사람들에게는 그녀가 정신적 문제가 있어 별거하는 것으로 설명하겠다고 합니다. 얼마 후 결혼을 앞둔 안이 가족들과 함께 찾아오는데 테레즈와 아내 사이는 예전과 달리 싸늘했습니다. 곧 안이 결혼을 하고 약속대로 베르나르는 테레즈를 떠나보내기로 하는데 두 사람은 파리에서 마지막 대화를 나누죠. 그제서야 베르나르는 테레즈에게 왜 그런 일을 저질렀는지를 물어보고 그녀는 자기 자신이 잃은 채 살고 싶지 않았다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그는 테레즈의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마지막으로 용서를 구하는 그녀의 말을 무시한 채 떠나버리죠. 테레즈는 완전한 해방감을 느끼고 새로운 삶을 맞이합니다. 이제 작품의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레즈는 왜 남편을 독살하려고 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은 처음부터 독자들에게 의문을 불러일으키는데 주인공 테레즈가 자기 남편을 독살하려 했다는 혐의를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기소기각 처분을 받고 풀려나지만 그녀의 독살 시도는 사실이었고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습니다. 이야기는 과거로 돌아가 두 사람의 이야기를 보여주지만 여전히 테레즈의 행동의 이유는 명확히 설명되지 않죠. 다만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았다는 것을 암시할 뿐이고 작품의 말미에서야 테레즈는 자신의 본심을 털어놓습니다. 그녀는 베르나르와의 결혼 생활로 인해 자기 자신을 포기할 것을 강요받았고 자신은 절대 그렇게 살고 싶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의 모습을 위해 다른 하나를 희생시킬 이유가 없어요. 이것이 테레즈가 베르나르에게 직접 말한 독살 미수의 원인이죠. 한마디로 그녀는 베르나르와의 결혼 생활이 자기 자신 본연의 모습을 잃는 것으로 여겼고 이를 막기 위해 그를 제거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녀가 왜 자신과 한 침대를 쓰고 있는 베르나르에 대해 이렇게 생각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영원히 그를 밀어낼 수 있다면, 침대 밖으로 어둠 속으로 그를 떨어뜨릴 수 있다면. 저는 이 부분에서 테레즈의 결혼 생활이 불행한 이유를 엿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신과 배우자를 분리해 생각하는 인식이 원인인 것 같습니다. 결혼 생활의 본질은 배우자가 곧 나이고 내가 곧 배우자라는 동질 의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테레즈에게는 이런 의식이 전혀 없었고 그녀에게 남편은 자신의 삶에 침투해 들어온 이질적인 존재에 불과했던 겁니다. 이물질 같은 남편은 자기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제거해야 할 대상이었고 이 때문에 테레즈는 끔찍한 살인미수를 하게 된 거죠. 배우자에 대해서 일체감을 느끼지 못하는 모습은 베르나르 역시 마찬가지였다는 점에서 이들의 결혼 생활은 언젠가 어떤 형태로든 파국을 맞았을 겁니다. 서로 헤어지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서로를 조금도 이해하지 못하고 돌아서는 두 사람의 모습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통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본질적인 요건은 서로에 대한 일체감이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다음으로 안이 이 작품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레즈에게 있어서 안은 상당히 중요한 인물이며 안의 역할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급변하고 있어 이 소설에서 핵심적인 기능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테레즈에게 거울과 같은 존재로 테레즈는 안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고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사실 소설의 초반부의 안은 단순히 테레즈의 예비 시누이로서 가장 가까운 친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 테레즈가 베르나르와 결혼한 이후 그녀가 장이란 남자와 사랑에 빠지자 테레즈는 자신과 안을 비교하게 됩니다. 장과의 뜨거운 사랑을 편지에 써서 알려오는 안과 달리 테레즈 자신은 이런 사랑과 쾌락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안은 이런 쾌락을 알아. 그런데 나는, 나는, 왜 나는 모르는 거지? 이를 통해 테레즈는 자신의 결혼 생활에 중대한 결핍과 하자가 있음을 절감하게 되고 심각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시기에 안은 테레즈에게 자신의 결핍을 알게 하는 비교 대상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런데 안과 장이 헤어지고 시간이 흘러 안이 집안에서 지정한 다른 남자와 결혼을 앞둔 상황이 되자 또 다른 의미를 테레즈에게 던집니다. 이때 안은 자신의 오빠를 독살하려 했던 테레즈에게 좋지 않은 감정이 남아있었을 뿐 아니라 과거와 달리 전통적 사회 분위기에 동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테레즈는 이런 그녀를 보면서 자신은 안과 달리 가문에 속한 여자로 끝끝내 남을 수 없을 것이란 점을 자각합니다. 나는 항상 나 자신을 찾는 것이 필요한데, 진정한 나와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라는 테레즈의 생각은 자신은 안과 같을 수 없다는 것을 확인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때 안은 테레즈에게 있어 반면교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 자신이 절대로 맞춰갈 수 없는 여성상을 상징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작품 속에서 안은 주인공 테레즈와의 선명한 대비를 통해 자각과 각성을 불러일으키는 역할을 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베르나르는 왜 테레즈의 사과에 무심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테레즈에 의해 죽을 뻔했던 베르나르였지만 마지막에 그녀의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그 얘기는 더 이상 하지 말자는 말로 어렵게 입을 연 테레즈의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고 용서나 화해를 할 생각조차 하지 않죠. 베르나르는 심지어 테레즈가 기소중지 처분을 받고 풀려나 집으로 돌아왔을 때도 아무런 해명이나 사과를 요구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일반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그의 이러한 행동은 쉽사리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나 테레즈가 집으로 돌아오고 나서부터 여동생 안을 결혼시킨 이후 그녀와 헤어질 때까지 그의 행적을 생각해보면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베르나르는 테레즈가 돌아온 이후에 그녀가 자신을 죽이려 하지 않았다고 주장한 자신의 증언을 주변 사람들에게 입증하고 싶어하죠. 그러기 위해서 그는 자신의 부부 사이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가장하고 싶어 했고 마치 쇼윈도 부부처럼 아무런 애정 없는 동거 생활을 이어갑니다. 이후 두 사람의 삶은 마치 서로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에게 부여된 사회적 의무를 이행하고 압박을 견디기 위한 것이었죠. 베르나르와 테레즈에게 부여된 사회적 의무와 압박은 테레즈가 풀려나면서 아버지 라로크에게 들었던 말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너희 부부는 한 손에 있는 두 손가락처럼 붙어다니는 모습을 보여야 한단 말이다. 한 손에 있는 두 손가락, 알겠느냐? 죽을 때까지 말이야. 테레즈는 이런 삶이 못 견디기 힘들었지만 의외로 베르나르는 일을 잘 수행하는 모습인데 그런 그에게서는 어떤 인간미도 느끼기 어렵습니다. 마침내 안이 결혼을 하고 나자 베르나르에게는 사회적 의무를 수행해낸 후련함만이 있을 뿐이었죠. 그래서 저는 이 작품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베르나르라고 생각하는데 그는 사회적 존재일 뿐 그 자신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그는 테레즈에게 왜 자신을 살해하려 했는지 진지하게 물어보는데 그제서야 자기 자신에 대한 관심이 생겼나 싶지만 곧바로 개인 베르나르에서 사회적 베르나르로 되돌아오죠. 사회적 의무를 수행해낸 그에게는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었고 테레즈와의 개인적인 관계, 즉 용서나 화해 같은 것에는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사회적 존재로서의 자신을 견디지 못해 남편을 살해하려고까지 했던 테레즈와 끝까지 사회적 존재로만 남았던 베르나르의 대조가 두드러지는 마지막 장면입니다. 끝까지 사회적 의무만을 다하며 살아가게 될 것처럼 보이는 베르나르의 마지막 모습이 사뭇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여기까지 테레즈 데케르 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